말세론에서 말세에 관한 성경 용어들을 잘 이해하고 요한계시록을 읽게 되면 연결 고리고리들이 있어가지고 이 말세에 관한 그런 모든 것들이 잘 꿰어지게 됩니다. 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7장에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유대인 14만 4천 명이 12지파에서 12,000명씩 선택을 받아 인침을 받는데 그 중에서 단지파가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단지파가 빠졌을까요? 먼저 14만 4천 명이 선택된 각 12지파 가운데 단지파가 빠진 이유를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7장 4절부터 8절에 보니까 또 내가 봉인된 자들의 수에 대하여 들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지파에서 봉인된 자들이 14만 4천 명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어떤 지파가 나옵니까? 5절부터 유다지파, 루벤지파, 갓지파, 아셀지파, 납달리지파, 므낫세 지파, 시므온 지파, 레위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요셉, 베냐민 지파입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세대주의 성경 해석 방법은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달라스 신학교의 말세론에 관한 거장 학자들인 드와이트 펜테코스트와 월보드 박사, 찰스 라이리 등도 같이 하는 해석 방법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존 맥아더 목사도 같이 하는 성경 해석 방법입니다. 자, 12지파를 보면 누가 빠졌고 누가 들어갔습니까? 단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요셉 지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단지파가 빠져 있을까요? 성경에는 직접적으로 단지파는 이러한 것 때문에 14만 4천 명을 인칠 때 그 지파가, 단지파가 빠져 있는 이유다라고 설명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미루어 짐작컨대 문자적으로 성경을 풀어가다 보니까 아마도 단지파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빠졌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저명한 성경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왜 빠졌을까요? 그것은 단지파가 빠진 이유는 단지파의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단지파는 구약성경에서 우상숭배와 관련된 부정적인 기록이 많이 나옵니다. 사사기 18장에서 단지파는 미가의 우상을 가져와 자신의 지파에 두고 우상숭배했습니다. 단지파 하면 우상숭배를 지독하게도 많이 했던 지파라는 것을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을 때 북쪽으로 가니까 정말 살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남쪽에 비해서 북쪽 환경은 정말 좋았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비옥한 땅인지를 가늠할 수 있게 해주는 엄청난 양의 물이 흐르는 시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비옥한 땅이 있었고 맑은 시냇물이 흐르고 정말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곳에 엄청난 크기의 금송아지 신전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갔던 갈릴리 북쪽 지역을 차례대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골란고원에서 바라본 헬몬산 광경입니다. 성지순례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이스라엘 갈릴리 북쪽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성지순례 중 방문하는 대부분 지역은 사막 기후로서 도저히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것이 참 고통스럽겠다 싶었는데 이 북쪽 지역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헤르몬산 때문입니다. 헤르몬산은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 끝에 시리아, 레바논, 이스라엘 이렇게 세 나라가 국경 삼아 맞대고 있는 산입니다. 해발 2814m입니다. 한라산이 1947m이고 백두산이 2744m이니까 대강 어느 정도 높이의 산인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산은 우기에는 눈이 많이 내려서 이스라엘에서 유일하게 스키장이 있는 곳입니다. 건기에는 고산지대인지라 일교차가 커가지고 이슬이 정말 많이 내립니다. 시편 133편 3절에서 헤르몬의 이슬과 시온의 산들에 내린 이슬 같도다라고 하신 말씀처럼 헤르몬 산 주변에는 물걱정이 전혀 없는 지역입니다. 우기에 쌓이는 눈과 건기에는 이슬을 헤르몬 산이 그대로 흡수하면 품고 있던 눈 녹은 물과 이슬이 산자락 아래에서 샘이 되어 터져 나옵니다. 헤르몬 산자락에는 세 개의 샘이 있는데 그중 두 개의 샘을 터전으로 단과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은 기원전 5000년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했고 헤르몬 산자락의 샘 중에서 가장 큰 샘이 이곳 단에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단은 지리적으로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단과 브엘세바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그 의미가 백두에서 한라까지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 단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은 지금부터 3200년 전인데 원래 이곳의 이름은 라이스였습니다. 원래 단지파는 이스라엘이 남쪽 현재의 텔아비브 근처의 해안 평야 지역에 할당된 땅을 받았던 지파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던 강력한 블레셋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서 그 지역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였고 정착에 실패합니다. 그 후에 그들의 종족을 위해 더 안전하고 정착하기 좋은 새로운 땅을 찾기로 결정했는데 그곳 지역이 바로 라이스입니다. 저 북쪽 지역 왕이죠. 단지파는 그곳 주민들을 공격하여 이 도시를 점령하였고 그곳 이름을 단이라고 바꾸었습니다. 단지파는 이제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단지파의 땅의 유적지를 성지순례하려면 최소 30분에서 2시간이 걸리는 트레킹 코스를 지나야 합니다. 이곳은 유칼립투스 나무와 울창한 숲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정말 이곳저곳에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데 마치 정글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단지파의 우상숭배 단입니다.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구약시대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세워놓은 제단과 마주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의 남쪽 땅의 유다 왕국과 북쪽 땅의 북왕국이 나누어지죠. 남왕국은 르호보암이, 북왕국은 여로보암이 통치를 시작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1년에 세 차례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희생 헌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 이렇게 세 번은 남왕국 땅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야 하는데 여로보암은 그렇게 되면 자신이 통치하는 북왕국에서의 자기 리더십이 위협을 받게 될까봐 예루살렘 성전과 비슷한 제단을 만들고 그곳에서 제물을 드리고 절기를 새롭게 만들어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 제단을 만든 곳이 바로 베델과 오늘 이야기하는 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보여준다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세워 놓았습니다. 단지파가 세워놓은 우상단지의 흔적들입니다. 여기 단 표지판이 있습니다. 단 도시 입구에 세워진 이 세 개의 돌은 단을 찾아온 여행자들이 신들을 섬기는 장소나 기억하는 장소 역할을 합니다. 자, 성문 앞에 앉아있던 의자로서 왕이나 재판관들이 앉았던 장소입니다. 사방에 둥근 돌이 있는데 그곳에 기둥을 세우고 차양을 설치했음을 보여줍니다. 금송아지 신전 단지 표지판입니다. 금송아지 신전 전경입니다. 가운데 하얀색 시멘트 자리가 금송아지 우상이 세워진 곳으로 추측이 됩니다. 금송아지 자리에서 왼쪽이 잘 보이지 않지만 철골 구조가 있는데 이곳이 바로 제단입니다. 자, 이것이 철골 구조물입니다. 이 구조물은 금송아지에게 바쳤던 제물을 희생시킨 제단의 크기대로 만들어 놓은 모형입니다. 사람들과 비교하면 이 제단이 얼마나 컸는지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제단 주변을 에워싼 벽, 돌이 가로와 세로 형태로 놓여 있어서 매우 건조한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제단을 나타내는 철골 구조물 뒤에 계단이 있는데 이것이 앞에 이야기한 금송아지 신전 전경 사진의 오른쪽에 있는 신전 단지입니다. 계단을 올라가자마자 금송아지 우상이 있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서 또 없는 지파가 하나 있는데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대신에 요셉 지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없는 이유도 똑같이 우상숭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파도 에브라임 지파도 모두 우상숭배 때문에 빠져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살았던 지역은 사막 기후여 물도 귀한 지역인데도 하나님을 잘 섬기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북쪽 지역, 그토록 살기 좋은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단지파는 우상숭배의 기업뿐입니다. 환경이 좋다고 잘 산다고 믿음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내 삶의 환경이 비록 척박하더라도 유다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잘 섬겼던 다윗처럼 그런 믿음의 사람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귀중하게 여기는 것은 모두 우상숭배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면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우리에 관해 보여주되 우리가 어떤 식으로 너희에게 들어갔는지 또 너희가 어떻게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너희 지체들을 죽이라. 그것들은 음행과 부정함과 무절제한 애정과 악한 욕정과 탐욕인데 탐욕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자녀들에게 닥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진짜 구원받았다면 우리가 우상제단에 절을 하거나 찾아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보다도 더 귀중하게 여기고 따르는 것들은 있을 수가 있죠. 성경은 그것이 우상숭배다라고 말씀합니다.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서 제외시키지는 않겠지만 여러분의 이름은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줄 상급에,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줄 상급의 시상 명단에서는 제외시킬 수가 있습니다. 빠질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3절 말씀처럼 이는 우리가 색욕과 정욕과 과음과 환락과 연회와 가증한 우상숭배 속에서 걸어 이방인들의 뜻을 이룬 것 같이 우리 삶의 지나간 때로 우리가 족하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족하기 때문에 이제는 4장 2절처럼 육체 안에 거할 자기의 남은 때를 더 이상 사람들의 정욕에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14만 4천 명은 유대인입니다. 한국 사람 아닙니다. 그런데 그 12지파 중 단지파 이름은 없습니다. 에브라임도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아마도 그들의 우상숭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흔적이 남아있는 우상숭배자의 모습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붙들고 즐기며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결국 모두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21절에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어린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들을 멀리하라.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